별빛이 내린다.
좋아요, 구독, 완전 알림이야. 알림, 알림. 서로 스트레스가 되는 거지. 오직 하나뿐인데 내가 음원이 너무 좋은 거야.
아, 좋은데 뭐.
음원이 너무 좋은 거야. 오직 하나뿐인데 깜짝 놀랐네.
맞아요. 어. 오늘은 진짜 타이트하게 톡톡.
근데 그게 뭐라고 저기 발 물 잠깐 담갔는데 힐링됐어.
기분 좋아요?
아, 올라가면 진짜 힐링 될 거야. 아, view가 진짜 좋아.
나 지금 약간
최근에 이런 공간에 와본 적이 거의 없어.
아까 사십, 삼십 퍼센트였는데 지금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어.
아마 올라가면은 올라가면 한 칠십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
제발 조금만 더.
우리 아까 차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터는 건 좋지 않아요?
좋아, 좋아.
어, 좋은데 이제 정확하게 해야 되는 그것도
그러니까 어,
어, 그것만 해줘요.
정확하게.
여기는 어쨌거나 명확하게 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어갖고 그거를 꼭 해야 되고 그거 외에는 나머지는 나는 이게 훨씬 되게 자연스럽고 좋아.
어, 이런 게 좋아.
저예요. 아까 우리가 알프센터 안 내렸으니까 여기 대신 가는 거예요. 여기 집에 가면 일방이 어머니 혼자 계세요.
애기 왜?
차 조심, 차 조심! 차 조심, 차 조심! 자, 뒤로 가주세요. 차 조심하시고, 차. 말하는 대로 차 가지러 갔어. 아, 여기, 여기 있는 거 그대 믿는다면 인생은 영원히 말하는 대로.
프로 정신 투철하신데.
끝났어 이제. 오늘 끝이야.
응?
집에 가서 쉬면 돼. 열 시간 잘 거야.
응?
열 시간 잘 거야 오늘.
몇 시간 잘 거라고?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오, 앵커야?
아, 내가 약간 질문하는 거지. 자, 오늘 컨, 오늘 소감이 어떠십니까?
올라가 올라가.
이렇게 할까? 오늘 소감이 오늘 너무너무 행복했고, 야, 이렇게 고향에 와서 또 환대를 받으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이찬원 씨 오늘 소감이 어떠십니까? 맞다, 우리 작가님들 여기 있다.
아유, 우리 작가님들
케이티엑스도 되게, 이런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 자체를 되게 오랜만에 타는 것 같아. 인사 다 못해줘서 미안합니다. 너도 인사 다 못해줘서 미안하다고 그래.
네?
오늘 인사 다 못해줘서 미안하다고.
네, 오늘 진짜 인사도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 이게 코로나 때문에 진짜 잘못하면, 이게 물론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인사를 못해드린 것도 있는데 너무 많이 가더라고요.
사고나 사고나 잘못하면 사고나. 어, 이제 들린다. 다 들어갔나요?
너무 이 그 저희 그 자체적인 그 추산상 지금 팔만 칠천 명 정도 모여가지고 너무 지금 네, 한 팔만 칠천 명 정도 모여가지고 저 이번에 콘서트 한 사천오백 분 오시죠?
그 정도로 많이 올 줄 몰라.
스무 배, <laughs> 한 팔, 팔만 칠천 명 정도 오셔가지고 울산 시민 여러분들 한 십오분의 일 정도가, 팔만 칠천 명이면 진짜 십오분의 일도 안 돼요. 십삼분의 일.
내일 모레 콘서트 파이팅. 상관없어. 상관없어. 혼자 딱 가면 이제. 근데 이거 뭐 여기 여러 군데서 이래저래서 얘기는 한 건데, 딱 들어가면 이제 자이로 드롭 딱 한 두 번 때려주고, 그다음 바로 아틀란티스 갔다가 아틀란티스 옆에 있는 거 자이로 스윙 딱 타고 들어오면서 중간에 번지 드롭 한번 딱 타고, 그 다음에 줄 안 길면 해성특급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안에 들어와서 프렌치 레볼루션 타고, 뭐 여유가 좀 있다 그러면 뭐 바이킹이랑 푸른라이드까지, 그리고 아웃 아이스크림 딱 구슬 아이스크림.
그럼 몇 시, 얼마나 딱 걸려요, 시간이?
그러면 한 시 전에 나오지. 딱 아침에 첫, 처음 딱 뚫릴 때 들어가서.
거기 약간 아, 롯데월드 코스.
딱 세 시간 반짜리 코스가 <laughs> 네 시간짜리 코스.
롯데월드 코스. 근데 아침 일찍 가갖고 무조건 뛰어야 돼. 제일 처음에. 그래야 이제
아, 선착순 처음에 딱 들어갈 때 사람 많아서.
어 그러면은 이제 매직 패스 필요 없이 그냥 바로 가면 이제 내려와도 줄이 별로 안 기니까 바로 또 탈 수 있지. 이게 에버랜드 춤이야?
나 머리 드라이만 좀 하자 그래도.
어, 아, <laughs> 잠깐 다시 갈게요, 형. 죄송해요. 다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안녕하세요, 가수 영탁입니다.
어, 승우님, 예린님, 두 사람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신랑 김승우, 신부 채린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 제가 직접 축하 못 드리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축하드리니까 오늘 함께해 계신 모든 분들과 어, 행복한 그리고 축복된 하루 되시기 바라고, 많이 크시고 늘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 감사히 기도하겠습니다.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행복하세요. 아, 부럽네.
감사합니다, 형님.
깔끔.
감사합니다.
오케이. 선물. 부럽스. 나는 음악하고 결혼했으니까. 와, 우동이 우동 됐다, 진짜. 어떻게 생각해? 언제 왔어? 온지도 몰랐네.
깜짝.
와, 엄, 엄청 짜다. 와, 소금! 물이 많이 없네. 먹다, 먹다, 어우.
물어 물어.
물 좀 묻어내라.
홍대에 갔는데 거기 또 이제 외국인이 쫓는 거예요. 그 사람은
두 줄밖에 안 나오죠.
아니 아니 아니야.
여기 나와요?
음.
어허, 이렇게요. 응? 청춘은 지금이세요. 어우. 청바지야. <laughs> 청춘은 지금이야, 청바지.
그런 거면 못 하는데.
딱 이제 이 패턴을 외우시면 돼요. 내가 일로 가면? 아이씨. 내가 일로 가면?
히어로만 나오면 돼.
놀이동산 간다! 야!
네, 여기 정리해서 여기 대기하다가 거기 준비되면은 넘어가는 거 할 거고, 대기하는 거는 일단 찍을 거예요.
완전 호탕이네. 와.
티익스 못한다고.
그러니까 나는 사실 티익스프레스랑 진짜 내가 인연이 없나 봐. 맨날 올 때마다 못 타.
내가 여기 정리해서 데리고 갈 테니까.
아, 너무 아쉽네. 나의 이 아쉬운 표정이 잘 담기고 있네. 좋아요, 구독, 완전 알림이야. <laughs> 알림, 알림.